이천이십오 년 한반도에 충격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걸 이미 정확히 예언한 소년이 있습니다. 바로 인도의 점성술 천재 아비갸 아난드입니다. 그의 최신 예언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 경제 흐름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우리 세대가 왜 지금 준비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인도에서 울려 퍼지는 목소리, 아비갸 아난드는 누구인가? 우리 삶에서 가끔 멀리서 온 메시지가 우리의 운명을 바꾸기도 합니다. 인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소년의 목소리가 지금 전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아비갸 아난드, 이 이름을 기억하세요. 아비갸는 단순한 소년이 아닙니다. 십사 세의 나이에 그는 이미 세계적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천십구 년 그가 처음 세상에 알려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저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언이 하나둘씩 현실이 되면서 웃음소리는 경외로 바뀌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육 개월 전에 예측했을 뿐만 아니라 그 확산 시기와 영향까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식시장 붕괴, 이천이십이 년 세계적 인플레이션, 그리고 우크라이나 위기까지 이 모든 일을 그는 미리 내다봤습니다. 예언자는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비갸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의 예언이 현실화되면서 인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정부 관료들도 그와 비공식 만남을 가졌다는 소문이 있으며 여러 기업 최고 경영자들은 그의 조언을 구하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지난달 그는 한 국제적인 프로그램에 출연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이 방송은 단 몇 시간 만에 오천만 뷰를 기록했고 소셜 미디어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일부는 그를 신성시했고 다른 이들은 그의 능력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의 메시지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년은 어떻게 미래를 볼 수 있는 걸까요? 그의 비밀은 고대 인도의 지혜에 있습니다. 아비갸는 오 세부터 베다 점성술을 공부했고 구 세에 이미 마스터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베다 점성술은 오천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인도의 고대 과학으로 천체의 움직임과 인간사 사이의 연관성을 연구합니다. 그는 단순히 별자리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방법론은 세 가지 기둥 위에 서 있습니다. 첫째, 베다 점성술로 천체의 정렬과 에너지 흐름을 읽습니다. 둘째, 천문학적 데이터를 분석하여 과학적 근거를 마련합니다. 셋째, 역사적 패턴을 연구하여 과거의 사건들이 어떻게 반복되는지 이해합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비갸는 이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는 수천 년간의 역사적 사건들을 천체의 위치와 연결지어 분석하고 그 패턴을 현재와 비교합니다. 그의 방법은 동양의 직관적 지혜와 서양의 분석적 접근을 결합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놀라운 연결점에 도달했습니다. 왜 인도의 어린 예언자가 갑자기 한반도에 관심을 갖게 되었을까요?
아비갸는 최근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반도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모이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전 세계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지구의 에너지 중심은 시대에 따라 이동합니다. 과거에는 이집트, 그리스, 로마, 중국 등이 그 중심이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초반에는 미국이 그 역할을 했지만 이제 에너지의 중심이 동아시아로 이동하고 있으며 그 핵심에 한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정학적 변화가 아니다. 영적인 변환의 시기라고 그는 강조합니다. 한반도의 분단과 치유의 과정이 전 세계적인 영적 각성의 상징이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계시지 않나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미묘한 변화들에 공기 중에 감도는 새로운 에너지를, 아비갸의 예언이 맞다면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비갸가 예측한 다가오는 유월, 새로운 한국 지도자의 등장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이 예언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유월, 새로운 한국 지도자의 등장. 역사는 동조 한 사람의 등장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한 달 후면 우리는 그런 역사적 순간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비갸 아난드가 예견한 유월의 변화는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다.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혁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다가오는 대선은 표면적으로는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익숙한 얼굴대, 익숙한 공약대, 익숙한 정치적 수사. 하지만 아비겔은 이번 선거가 겉으로 보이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지닌다고 말합니다. 그에 따르면 이 선거는 한국 민주주의의 근본적인 성격을 바꿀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형태는 유지되지만 그 내용은 완전히 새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아비갸의 핵심 예측입니다. 그는 이번 선거에서 승리할 인물이 기존 정당 구조나 정치적 이념에 얽매이지 않는 새로운 유형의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좌우의 대립, 진보와 보수의 갈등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질 것입니다. 이 새로운 지도자의 가장 큰 특징은 국민과의 직접적인 소통 방식입니다. 전통적인 미디어나 정당 구조를 거치지 않고 새로운 기술 플랫폼을 통해 국민과 직접 교류하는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마치 옛시대 마을 광장에서 모든 주민들과 함께 모여 대화를 나누던 방식이 현대 기술을 통해 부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단순한 전략이 아닙니다. 이는 진정한 집단지성을 활용하려는 시도입니다. 아비게는 이 지도자가 국민의 지혜를 믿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대중을 풍자하거나 조작하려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집단적 지혜를 정책 결정의 중심에 두려 할 것입니다. 이 새로운 지도자의 또 다른 특징은 물질적 성장과 정신적 발전 사이의 균형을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경제 성장은 여전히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목표는 아닙니다. 사회적 화합, 정신적 웰빙, 환경적 지속 가능성이 동등하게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아비게는 이 지도자가 기술과 영성의 통합자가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첨단 기술의 발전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을 인간의 정신적 성장과 조화시키는 방향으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인공지능, 블록체인, 가상현실과 같은 기술들이 단순한 편의나 이윤을 위한 도구가 아니다. 우리의 의식을 확장하고 공동체를 강화하는 수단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이것은 혁명적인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기술과 영성을 분리된, 심지어는 대립되는 영역으로 여겨왔습니다. 한쪽은 물질적 세계를, 다른 쪽은 정신적 세계를 다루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아비가는 이 두 영역의 통합이 새로운 시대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기술은 인간의 외적 능력을 확장하고 영성은 내적 능력을 확장합니다. 이 둘이 만날 때 우리는 온전한 인간이 됩니다. 이것이 아비가가 예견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비게는 이 변화가 전 세계적인 리더십 패러다임의 전환을 반영한다고 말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세계는 경쟁, 성장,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리더십 모델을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협력, 지속가능성, 웰빙을 중시하는 새로운 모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글로벌 변화의 선두에 설 것입니다. 아비가에 따르면 한국은 동양의 정신적 지혜와 서양의 기술적 혁신을 결합하는 독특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새로운 지도자는 이 두 세계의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인류 역사에는 이와 유사한 변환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과 과학이 융합되었고 계몽주의 시대에는 이성과 경험이 통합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과 영성이 만나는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지도자를 원하시나요? 물질적 부여만을 약속하는 지도자, 아니면 영혼의 성장까지 고려하는 지도자? 다가오는 선거에서 여러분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앞서 하늘의 별들이 이미 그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무수한 별들이 단순한 빛의 점이 아니라 우리의 운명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아비게 아난들은 지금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현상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그 현상에 우리의 삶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말합니다. 목성과 금성의 특별한 만남이 지금 하늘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두 행성의 위치는 삼십팔 년 전인 천구백팔십칠 년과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그 해는 한국 현대사에서 무엇을 의미하나요? 바로 민주화 운동이 절정에 달했던 해입니다. 유월 민주항쟁, 대통령 직선제 개헌, 그리고 현대 한국 민주주의의 출발점이 된 시기입니다. 아비게는 이 천추적 일치가 우연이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별들은 반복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목성은 확장, 번영, 기회를 상징하고 금성은 조화, 균형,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이 두 행성이 특정한 위치에서 만날 때 사회적 변혁과 새로운 가치관의 탄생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삼십팔 년이라는 숫자 자체도 의미가 있습니다. 동양 천문학에서 삼십팔 년은 대주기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이 기간 동안 우주의 에너지가 한 사이클을 완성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주기를 알고 있었고 국가적 중대사를 결정할 때 이를 고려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심은 민주주의의 씨앗이 이제 삼십팔 년의 성숙기를 거쳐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꽃을 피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비게는 이것을 민주주의 이 점 영이라고 표현합니다. 과거의 민주주의가 다수결과 대의제에 초점을 맞췄다면 새로운 민주주의는 집단지성과 직접 참여를 물질적 성장보다는 전인적 발전을 중심에 둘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하지만 이 주기가 반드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아비게는 이 시기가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양날의 검과 같다고 경고합니다. 같은 천체 배열하에서 일어난 과거의 사건들을 보면 사회적 격변, 자연재해, 경제적 불안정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목성과 금성의 이번 배열은 약 오 개월간 지속될 것이며 그 절정은 유월 중순이 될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가 내리는 결정대, 특히 선거에서의 선택이 앞으로 삼십팔 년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비가가 한국의 선거에 특별한 주목을 하는 이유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천체의 움직임과 지상의 사건들 사이의 연관성은 수천 년 동안 관찰되어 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의 범람을 시리우스별의 출현과 연결지었고 마야인들은 금성의 주기를 통해 농경 일정을 결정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천문 관측은 국가 운영의 핵심 요소였습니다. 현대 과학은 이러한 연관성을 미신으로 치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의 연구들은 천체의 움직임이 지구의 자기장, 기후 패턴, 심지어 인간의 생체 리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의 접근법은 고대의 지혜와 현대 과학의 통찰을 결합한 것입니다. 천체의 영향력은 우리의 운명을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아비가의 이 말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별들은 우리에게 길을 제시할 뿐 그 길을 걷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늘은 정치적 실험을 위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에 따르면 이번 천체 배열은 전통적인 정치 체제를 넘어서는 혁신적인 실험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투표 시스템, 인공지능을 활용한 정책 결정, 가상현실을 통한 시민 참여 등이 그 예입니다. 이러한 실험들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이 아니라 민주주의의 본질적 가치를 더욱 깊이 실현하기 위한 시도들입니다. 모든 시민의 목소리가 평등하게 반영되고 집단의 지혜가 최대한 발휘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늘의 별들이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호는 다가오는 선거가 단순한 정치 행사가 아닌 민주주의의 새로운 실험장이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혁신적인 민주주의 실험실에서 어떤 기술들이 사용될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정치 참여 방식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살펴보겠습니다. 민주주의의 본질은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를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해석하며, 어떻게 정책으로 전환할 것인가? 이 오래된 질문에 우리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대답을 찾고 있습니다. 걸들이 예고한 대로 다가오는 선거는 단순한 투표가 아닌 민주주의의 미래를 실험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아비게 아난들은 한국이 세계 최초로 가상현실, 브이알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한 투표 시스템을 도입할 것이라 예측합니다. 이것은 상상만 하던 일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정부는 이런 시스템의 테스트를 비공개적으로 진행해왔으며 다가오는 선거에서 일부 지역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가상현실 투표란 어떤 것일까요? 유권자들은 집에서 가상현실 헤드셋을 착용하고 가상 투표소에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후보자들의 홀로그램을 만나 직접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정책을 쓰리디 시각화로 체험하며 더욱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이 아니다. 민주적 참여의 본질을 변화시키는 혁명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이 과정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모든 투표는 암호화되어 분산원장에 기록되며 누구도 조작할 수 없습니다. 투표 결과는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면서도 개인의 투표 내용은 완벽하게 보호됩니다. 이는 선거 불신과 조작 의혹이라는 오래된 문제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기술적 혁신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아비게는 인공지능이 이번 선거에서 전례 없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은 소셜미디어, 검색 데이터, 여론조사 결과를 분석하여 유권자들의 진정한 관심사와 우려를 파악합니다. 이것은 표면적인 여론이 아닌 사회의 깊은 곳에서 흐르는 집단 의식의 흐름을 읽어내는 작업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인공지능 시스템이 단순히 여론을 분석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행동을 예측하는 데까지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정책이 도입되었을 때 국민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어떤 사회적 변화가 일어날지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치인들이 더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비게는 이러한 기술적 혁신 속에서도 결정적인 요소는 인간의 참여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번 선거에서 투표율이 역사적 중요성을 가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구체적으로 오십팔 퍼센트라는 숫자를 언급하는데 이는 단순한 통계가 아닌 에너지의 임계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십팔 퍼센트의 국민이 진정한 의도와 관심으로 투표에 참여할 때 집단 의식의 변환이 일어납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결합이 아니다. 사회의 에너지 장이 변화하는 순간입니다. 아비가의 이 말은 단순한 점성술적 예측을 넘어 집단 의식의 물리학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오십팔 퍼센트일까요?
아비겔은 이 숫자가 황금 비율과 관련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오십팔 퍼센트는 대략 일 점 육일팔의 역수인 영 점 육일팔과 가깝습니다. 자연계에서 조화와 성장의 비율로 알려진 이 숫자가 집단 의식의 임계점과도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한국의 대선 투표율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를 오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투표율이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비가의 예측대로라면 이번 선거에서 오십팔 퍼센트라는 미묘한 경계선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영적 혁신이 한국에서 시작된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아이티 인프라와 높은 디지털 문해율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깊은 영적 전통을 보존하고 있는 독특한 나라입니다. 첨단 기술과 고대의 지혜가 공존하는 이 땅에서 미래 민주주의의 원형이 탄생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한국의 실험은 전 세계에 영감을 줄 것입니다. 아비게는 한국의 선거 시스템이 성공을 거둔다면 향후 오 년 내에 적어도 스물일곱 개국이 유사한 시스템을 도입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는 글로벌 민주주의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것이며 한국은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민주주의의 미래가 기술로만 결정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단순한 선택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역사적인 실험에 어떻게 참여하실 건가요? 선거와 기술의 만남이 우리 사회에 가져올 변화를 상상해 보셨나요? 그런데 아비게는 이 기술적 혁신보다 더 긴급한 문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바로 자연의 힘이 우리의 삶을 뒤흔들 수 있는 위기가 코앞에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자연은 언제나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때로는 속삭임으로, 때로는 포효로. 기술과 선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더 큰 위기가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칠월이 오면 한반도 남부는 자연의 강력한 힘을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치적 변화에 집중하는 동안 하늘에서는 또 다른 변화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칠월의 남한 전역, 특히 남부 지역에 전례 없는 폭우가 쏟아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장마가 아닌 지난 오십 년간 경험하지 못한 규모의 집중호우가 될 것입니다. 평균 강수량의 세 배에 달하는 비가 단 일주일 만에 내릴 것이며 이로 인해 영남과 호남 지역의 산간지대에서 대규모 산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산사태는 마을 전체를 덮치고 농경지를 파괴하며 수천 명의 이재민을 발생시킬 것입니다. 이 재난은 자연 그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십 년간 쌓아온 사회 기반 시설이 이 시험을 견딜 수 있을까요? 아비게는 이 질문에 우려스러운 답을 제시합니다. 남부 지역의 노후화된 댐들 중 최소 세 곳이 범람할 위험에 처할 것이며 그중 한 곳은 부분적 붕괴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도로망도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영호남을 잇는 주요 고속도로 구간이 침수되거나 산사태로 인해 끊길 것이며 이로 인해 물류 시스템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식량과 필수품의 공급에 차질을 빚게 될 것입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전력 시스템의 취약성입니다. 남부 지역 변전소 다섯 곳이 침수 위험에 처하게 되며 이로 인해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전기 없이 며칠을 보내야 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냉장고가 작동하지 않고 휴대폰을 충전할 수 없으며 에어컨도 돌아가지 않는 한여름. 이러한 자연재해와 기반시설 붕괴는 필연적으로 경제적 타격으로 이어집니다. 칠월 재해 이후 삼 개월간 한국 경제는 약 이 점 칠 퍼센트의 긴급 수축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이후 가장 큰 경제적 충격이 될 것입니다. 특히 건설, 관광, 농업 분야가 직접적인 타격을 입게 되며 이로 인해 약 십오만 개의 일자리가 일시적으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실업률이 증가하고 가계 소득이 감소하면서 사회적 불안과 정치적 압력이 커질 것입니다. 새롭게 선출된 지도자는 취임 직후 이러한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그의 리더십에 대한 첫 번째이자 가장 중대한 시험이 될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한국의 미래 방향이 크게 좌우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아비갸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위기는 단순한 재난이 아니다. 집단 의식의 변화를 위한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무엇을 중요시하는지, 우리의 사회가 어떤 가치에 기반해야 하는지를 근본적으로 재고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재난으로 인해 사람들은 물질적 소유물보다 공동체와 인간관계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됩니다. 이웃을 돕고 자원을 나누며 함께 재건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형태의 사회적 결속이 형성될 것입니다. 또한 이 위기는 우리가 자연과 맺는 관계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됩니다. 자연을 정복하고 착취하는 대상이 아니다. 조화롭게 공존해야 할 파트너로 인식하는 의식의 전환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의식의 변화는 단순한 관념적 변화를 넘어 실질적인 정책과 사회 구조의 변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개발, 재생에너지, 탄력적인 사회 기반 시설 구축에 대한 투자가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모범 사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세계 각국이 한국의 재건 과정과 사회 혁신에 주목하게 될 것이며 이는 한국이 글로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위기는 우리를 약하게 만들 수도 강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가족과 지역사회를 위한 비상계획이 있으신가요? 더 중요하게는 이러한 위기가 우리에게 가르쳐 줄 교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이러한 자연의 격변 속에서도 한국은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될 것입니다. 갈등의 땅에서 평화의 중심으로 변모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전 세계적 충돌 이후 한반도가 평화의 산실이 되는 여정은 이미 그 첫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자연의 격변과 사회적 혼란 속에서도 한반도의 운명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갈등과 분단의 상징이었던 이 땅이 세계 평화의 중심지로 탈바꿈하는 놀라운 전환이 시작됩니다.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삼십이 년 사이 전 세계는 심각한 지정학적 충돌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원 경쟁, 이념 갈등, 기후 위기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국가 간 긴장이 극에 달할 것입니다. 이 혼란의 시기에 한반도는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오랜 분단과 갈등의 경험이 한국의 특별한 중재 능력을 부여합니다. 남북한은 공식적인 통일이 아닌 상징적 재통합의 길을 걷게 됩니다. 서울과 평양 사이에 새로운 형태의 외교가 태동하는데 이는 정치적 통합보다 영적, 문화적, 기술적 협력에 중점을 둡니다. 판문점에 설립되는 평화혁신센터는 이러한 협력의 상징이 됩니다. 이곳에서 남북한 과학자, 예술가, 영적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남북 공동 디지털 화폐의 개발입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운데 한반도는 국제평화회의의 주요 개최지로 떠오릅니다. 이전의 갈등 당사자들이 한국의 중립적 토양에서 대화의 물꼬를 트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적 성과를 넘어 새로운 세계 질서의 기틀을 마련하는 역사적 전환점이 됩니다. 이러한 평화적 전환과 병행하여 글로벌 금융 시스템도 근본적인 변화를 겪게 됩니다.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던 초기 암호화폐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세대의 디지털 화폐가 등장합니다. 비트코인은 높은 에너지 소비와 제한된 실용성으로 인해 영향력을 잃어갑니다. 대신 자원 효율성과 확장성을 갖춘 새로운 분산형 플랫폼 기반의 화폐들이 부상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닌 실질적인 가치 교환과 사회적 영향을 창출하는 도구로 발전합니다. 동시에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가 주류로 자리 잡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화폐 시스템과 혁신적인 블록체인 기술의 융합을 의미합니다. 한국은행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전한 디지털 원화를 출시할 계획을 밝히게 됩니다. 블록체인 기술 자체도 진화합니다. 초기의 단순한 거래 기록 시스템에서 벗어나 윤리적 가치와 사회적 책임을 내재한 시스템으로 발전합니다. 가치 기반 블록체인이라 불리는 이 새로운 패러다임은 금융거래에 인간적 차원을 부여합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강화 기반 디지털 화폐는 이러한 흐름의 선두에 서게 됩니다. 남북한 공동 개발 프로젝트로 시작된 이 화폐는 점차 국제적 신뢰를 얻으며 전 세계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약 백이십조 원에 달하는 해외 투자가 한반도로 유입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자금은 단순한 투기 자본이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 평화 구축 프로젝트, 인도주의적 기술 개발에 투자되는 의미 있는 자본입니다. 한국은 물질적 부와 영적 가치를 균형 있게 추구하는 새로운 경제 모델의 선구자가 됩니다. 평화와 금융의 혁신은 별개의 현상이 아닌 하나의 포합된 변혁의 일부입니다. 갈등에서 조화로, 경쟁에서 협력으로, 물질적 성장에서 전인적 풍요로의 전환을 상징합니다. 이는 인류 문명의 새로운 단계로 가는 관문이 됩니다. 이러한 외적 변화의 물결 속에서 한국 사회 내부에서도 깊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물질주의를 넘어 더 깊은 인간적 가치를 추구하는 새로운 각성이 시작됩니다. 한국인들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 정신적 혁명은 어떤 모습일까요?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느껴지는 공허함이 한국인들의 영혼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외적 성취를 넘어 내면의 성장을 추구하는 움직임이 사회 전반으로 확산됩니다. 기술 강국에서 영적 선진국으로의 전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명상 기법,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생활 방식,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사회적 실천이 새롭게 조명받습니다. 물질과 정신, 기술과 영혼의 균형을 찾아가는 이 여정은 한국의 글로벌 혼돈 속에서 인류 재생의 살아있는 모델로 만들어갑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진정한 사명입니다. 이 예언들은 단순한 경고가 아닌 새로운 패러다임으로의 초대장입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서, 위기와 재탄생 사이에서 한반도는 새로운 인류의 심장부가 될 수 있습니다. 물질적 번영만을 추구하던 시대는 저물고 내면의 풍요로움과 생태적 지혜가 굽히는 시대가 도래합니다. 이 변화의 물결에 우리는 어떻게 동참할 것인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우리 모두가 이 거대한 변환의 주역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창조합니다.